뭔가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민망함을 무릅쓰고 처음으로 야외를 걸으면서 한번 브이로그를 남겨봅니다. 아, 민망하네요. <laughs> 아무도 없는데 민망해. 참 희한한 경험이네요, 그죠? 뭐 어쨌든 이렇게 갑자기 브이로그를 남기는 이유, 지금 사용하고 있는 IT 기기가 생각보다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처음에는 이런 기능 없었거든요. 한참 걷고 있으면 한 10분 이상 걷고 있으면 제가 운동을 따로 설정하지 않아도 운동 중인 것 같으니까 운동 중이라고 기록할까라고 물어보는 메뉴가 뜹니다. 그래서 되게 신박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워치OS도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네요. 굉장히 괜찮은 느낌이 듭니다. 갤럭시 워치에만 있는, 갤럭시 워치에도 탑재되어 있는 기능이었는데 그 어떤 게 먼저인지 나중인지는 확실하게 좀 찾아봐야 되겠지만 워치가 나오던 시기쯤에 iOS, 애플 워치 OS가 업데이트된 걸로 기억을 하는데, 비슷한 시기에 둘 다 비슷한 기능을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애플도 계속 발전을 해가고 있고 옛날 기기라고 OS를 그 자리에 멈춰놓는 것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발전을 시켜주네요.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기계가 아닌가 싶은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. 그래요. 저녁 그 회사에서 밥을 먹고 야근하기 전에 중식으로 저녁을 먹었더니 속이 더부룩해서 소화시키려고 걷고 있습니다. 지금 거의 한 30분째 걷고 있고요. 애플워치가 있어서 운동량을 기록을 해주니까 좋네요. 그래도 지금 얼마나 운동을 했냐면 이만큼 운동을 했습니다. 이제 하루 권장 운동량인 30분을 다 채워가네요. 그럼 저는 야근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오늘 바로 올리겠습니다. 네, 많이들 좋아지고 있다. 창피해. 이제 사람 많은 데 나온다. <laughs> 끊어야지.